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돌려님들 사배입니다. 우리 여름이 다시 돌아왔어요. 뜨겁고 습한 아주 신경 쓸 게 많은 여름에 대비할 아이템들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작년 여름에 여름템으로 추천해드린 것 중에 오끌레르 니플패치 소개했었잖아요. 제가 모델 성희 언니 채널에서 니플패치 관련 컨텐츠에 또 잠깐 꿀팁을 드린 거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포인트가 좀 커요. 함몰을 약간 이제서야 정확한 사용법을 알았다. 어, 정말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는 거 너무 좋다. 이렇게 의견들이 많아서 이 모든 것들이 모아져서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오끌레르의 니플패치 피피엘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누구보다 이 니플 패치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텐데, 중요한 소식이 있는데요. 제가 원래도 오끌레르 니플 패치를 좋아했는데 더 더 완벽해져서 출시가 됐거든요. 어떤 게 완벽해졌냐면요. 첫 번째는요, 나에게 맞는 컬러와 크기를 골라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네 가지 옵션으로 나와 있거든요. 우리 기존에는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가 한 컬러였는데, 근데 스킨 그리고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저는 스킨 컬러의 노멀 타입으로 쓰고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작은 사이즈고 요거는 조금 더 큰 라지 사이즈예요. 요 정도 크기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에 딱 맞는 거를 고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테두리가 더 얇아져서 나왔어요. 이게 업그레이드 돼서 더 슬림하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더 티가 안 나게 돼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니플을 가려야 되는 데는 너무 얇으면 니플이 다시 도드라져요. 그래서 여기는 어느 정도 도톰해야 되고 가장자리는 얇으면 얇을수록 좋거든요. 근데 여기가 두꺼우면 떨어질 수도 있고 얇은 의상을 입으면 이 테두리가 조금 도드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가 더 얇아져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니플 패치가 어디 쓱 넣기도 애매하고 보관하기도 애매하고 들고 다니기에도 뭐 마땅한 툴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쁜 전용 파우치까지 나와 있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파우치를 만드셨는데 이제는 자유롭게 들고 다니고 보관도 딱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딱 들고 다닐 수 있게 어느 공간 낭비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기에 맞게 노멀 사이즈이신 분들 그리고 라지 사이즈이신 분들 다르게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피부과 전문의가 인정한 피부 안전성 무자극 점착 젤을 사용해서 부담이 정말 없어요. 저도 피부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어떤 아이템은 또 안 맞기도 해서 못 쓰고 그랬거든요. 걱정 없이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버전의 아이템들을 몇 주간 미리 직접 써봤거든요. 이게 워터프루프에다가 접착성도 뛰어난 편이라서 세척 관리를 하고 있는데도 처음과 계속 비슷하게 접착력이 유지가 되어서 오, 전 버전보다 훨씬 오래 쓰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너무 어, 처음 것처럼 잘 쓰고 있습니다. 사용법 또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착용 전에 착용할 그 부위를 유분감이 없이 좀 가볍게 닦아주셔야 돼요. 이제 유분감이 있다거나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붙이면 접착이 쫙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닦아내 주시면 되겠고, 뗄 때 일단 뒤집어서 떼세요. 여기 접착면이 위로 갈 수 있게 일단 떼어주시고, 접착할 부위를 가운데에 딱 맞춰서 가운데를 꾹 눌러주세요. 약간 들어갈 수 있게끔 한 십 초 정도 꾹 눌러준 다음에 여기 가장자리를 다 잘 붙여주시면 끝입니다. 너무너무 쉬워요. 그리고 이제 세척 관리하는 방법은 이제 점착면에 뭐 땀이라든지 약간 먼지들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흐르는 물에 세면대에서 이렇게 가볍게 물로 씻어내가지고 먼지만 닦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거꾸로 해서 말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너무 땡볕에 말리지 마시고 그냥 욕실에다가 선반 같은 데다가 올려서 저는 많이 말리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은요, 헤어 스틱 왁스인데요. 우리 또 여름에 신경 쓰이는 부분 중에 하나, 아, 비 오면 비 온다고 처지고 잔머리는 막 부스스하고, 또 비 안 오면 햇빛 너무 뜨거워서 막 잔머리 바삭거리잖아요. 그렇다고 막 스프레이를 뿌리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야 되기 때문에 두피에 뿌려져서 두피에도 좀 안 좋고, 가볍게 잔머리 정돈이나 디테일 정돈만 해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 추천합니다. 우리 헤어스타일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잔머리만 정리해줘도 훨씬 깔끔해 보이는데요. 요 스틱 왁스가 그런 거 활용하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요거를 살짝 이렇게 아래에서 누르면 올라오는 거거든요. 딱 풀처럼 생겼잖아요. 팟타입 요런 것들은 떠서 바르거나 문질러서 우리 도련님들 헤어스타일을 막 만지기에는 딱 좋은데, 잔머리를 좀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스틱 왁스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머리에 쓱 바르게 되면요, 떡져요. 몇 가지만 주의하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윗 정수리 가르마가 있잖아요. 이렇게 잔머리들 보이죠? 이 잔머리들을 공기에 바르듯이 바르셔야 돼요. 떡지지 않게 공기에 바르듯이, 공기에 바르듯이 이렇게 지나가셔야 돼요. 제가 반만 해볼게요. 보이시죠? 여기만 해도 깔끔하죠? 그리고 뭔가 왁스라서 윤기가 나 보이거든요. 이렇게 공기에 바르듯이만 지나가줘도 훨씬 정리가 잘 됩니다. 완전 깔끔해졌죠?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렇게 잔머리를 뭔가 살짝 내고 싶을 때 요렇게 냈는데 여기가 부스스하거나 정전기 나면 안 예쁘잖아요. 그럴 때는 요렇게 검지, 엄지에 살짝 묻혀서 꼬집듯이 이렇게 꼬집듯이 해주시면 뭔가 약간 촉촉한 듯 하면서 정돈이 되거든요. 이렇게 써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요거를 또 어떻게 활용하냐면 앞머리 잔머리 내려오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잡아서 꼬집어서 올려요. 그럼 딱 깔끔해지죠. 여러분들이 불편한 부분, 정리하고 싶은 부분만 하기에는 이 아이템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요, 리얼 라엘의 오가닉 코튼 여성 청결 티슈입니다. 우리 장시간 외출할 때나 뭐 생리 중일 때, 아니면 찝찝할 때, 여행 갈 때, 뭐 이럴 때 여름에 청결 티슈 하나 들고 다니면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패키지로 해서 한 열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 개별 포장을 그냥 가방에 하나씩 들고 다니면 됩니다. 이게 물티슈처럼 생겼는데요. 요거를 한 장씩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다른 청결 티슈도 많이 써보고 뭐 스프레이도 써봤는데요. 저는 요게 제일 깔끔하고 개운했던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초순수 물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어, 독일에서 저자극 시험을 해가지고 완료한 거여서 그런지 제가 예민한 이 아래도 예민한데 아주 잘 사용을 했어요. 요것도 여름에 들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제 최근 데일리 메이크업에서도 보여드렸던 face and body 시카 스프레이 라로슈포제 아이템인데요. 요게 일반 온천수 미스트, 수분 미스트보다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진정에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이랑 바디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았는데, 기존의 온천수 미스트 같은 경우에도 바디에 뿌릴 수 있지만 이게 물에 닿고 날아가는 거여서 뭔가 더 건조해진다라거나 아니면 조금 더 촉촉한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바디에 뿌리기에는 조금 끈적끈적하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여름에 사용하기에는 찐득찐득하지 않고 촉촉한 일반 수분 미스트 같은데 진정도 되면서 확 건조하지 않은 아이템이라 여기저기 막 뿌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가스 미스트가 아닌 것도 너무 좋았고 분사도 꽤 잘 돼요. 얼굴에 건조할 때라든지 뭔가 예민할 때 뿌려주고 뭐 팔에도 이렇게 살짝 뿌려주고 뭐 몸에 뿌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잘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요, 지오마 리모델링 바디 스크럽, 요거는 시어버터 향입니다. 이거 지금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는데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탄력 케어도 되는 제 최애 바디 스크럽입니다. 제가 사용한 것 중에 가장 좋았던 부분이 첫 번째로 일단 다른 스크럽 제품이랑 질감이 달라요. 이게 분명히 스크럽인데 어떤 아이템들은 좀 너무 까끌까끌하다거나 부드럽게 롤링되기에는 좀 힘든 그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요거는 아주 부드럽게 기분이 좋고요. 무엇보다 또 중요한 거는 하고 나서 피부가 정말 맨들맨들해요. 맨들맨들 그 건조하지 않게 어느 정도의 보습력까지 딱 있는 그런 최적의 아이템이에요. 향도 굉장히 좋고 열면 이렇게 생겼어요. 바디 스크럽의 사용 주기는 저는 다른 계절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고요. 여름철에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샤워할 때 몸에 물 적셔진 상태에서 이 스파츌라가 같이 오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떠가지고 몸에 이렇게 롤링 롤링 하면서 씻어주면 되는데, 저는 탄력 케어도 좀 된다고 하니까 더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이제 힘주면서 스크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스크럽 해주시고 이게 완전히 싹 마르는 건조한 그런 스크럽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바디 제품들 더 발라주셔야 돼요. 그 다음 아이템은요, 제가 가끔 이제 잔소리하는 영상에 두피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제 우리 얼굴 기초 바르듯이 특히 여름에는 뜨겁다가 습했다가 뭐 여기 난리 나잖아요. 또 신경 썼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더 강조를 하는데요. 얼굴은 거울 보면 보이잖아요. 근데 두피는 보이지 않아요. <laughs> 눈에 보이면 더 잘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정수리에 눈이 없는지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잘 관리를 하셔야 되고, 제가 헤어 토닉을 여러 가지를 쓰고 있는데요. 드라마틱하게 하나가 굉장히 좋았다? 보다는 기초도 가끔씩 루틴 바꾸듯이 헤어 토닉도 바꿔주고 있어요. 사용 방법은요, 샴푸하시고 타월 드라이로 그냥 뚝뚝 떨어지는 그런 물기들 제거해 주셨잖아요. 그 다음에 뿌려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그냥 뿌리면요, 어디에 뿌리는 건가요? 모발에 뿌리는 거죠. 근데 우리는 두피, 두피 토닉이잖아요. 그러면 이 두피에 잘 닿을 수 있게 이렇게 가르마를 타가지고 뿌려줘야 돼요. 가장 예민한 부분 어디예요? 해가 가장 먼저 닿는 정수리. 예민한 정수리 라인을 조금 저는 열어가지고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가르마 주로 타는 부위들 또 해가 쬐지니까 넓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뿌려주고, 그리고 저는 헤어 라인들도 좀 예민한 부분이 있어서 헤어 라인에 요렇게 요렇게도 뿌려주고요. 뭐 요거를 골고루 막 다 섹션을 나눠서 뿌리실 필요는 없고, 저는 그냥 꼭 매일매일 했으면 좋겠는 부분은 정수리, 가르마, 헤어라인 이렇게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저는 이런 부분들을 약간 이렇게 비벼도 주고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하면서 이제 골고루 잘 발릴 수 있도록 스킨 바를 때나 뭐 크림 바를 때 약간 토독토독토독 해주는 것처럼 여기도 마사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수분 워시오프 팩인데요. 제가 이것도 수년 전부터 쓰던 겁니다. 데콘 게스티브 젤이라는 아이템인데요. 제가 여름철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아침에 꼭 하는 루틴이에요. 아침 세안 가볍게 해주시고 요거를 물기가 닦아진 상태에서 듬뿍 떠가지고 바르고 십오 분 정도 방치했다가 물로만 씻어내주면 되거든요. 가격대가 좀 있어요. 가격대가 좀 높지만 요 한 통 여러분 얼마나 쓰실 것 같으세요? 최소 몇 달은 씁니다. 제가 이거 산지 한 네 달은 넘은 것 같거든요. 근데 매일매일 쓰는 게 아니고 너무 듬뿍 써서 바르는 것도 아니고 이제 피부에 도톰하게 얹어서 바르는 거기 때문에 꽤 오래 써요. 이게 꼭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여름철에는 우리 에어컨 계속 그 원하는 온도로 밤새 <laughs> 자는 내내 틀어놓을 수 없잖아요. 그 일어나면 엄청 덥죠. 이제 앞으로 더 더워질 건데 이렇게 피부가 뜨거워지면 금방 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쿨링을 아침에 해주면서 수분감을 잘 넣어주면 여러분들 그날 아침에 메이크업도 잘 되고 열감도 떨어지고 붓기도 좀 관리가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름에 피부 관리는 쿨링과 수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wash off 팩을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 여름에 사용하기에 좋은 아이템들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 아이템들 중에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신 거 잘 고르셔가지고 여름 잘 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오끌레르 틴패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아이템 오끌레르 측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용을 해볼 수 있게 이벤트 준비해주셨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따봉따봉 댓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